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0년 10월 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44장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제44장 1절에서 마지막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제44장 1절에서 마지막 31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묵상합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왕은 왕인 까닭에 안길로 이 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들어 성전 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들어 백성의 번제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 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 들어 내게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 문에 들어올 때에나 안뜰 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 들 때에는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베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베간을 머리에 쓰며 가는 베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갈 때에는 수종드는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또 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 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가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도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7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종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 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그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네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 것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 예루살렘에 새롭게 세워질 성전의 동쪽 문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으로 입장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을, 새롭게 세워질 성전을 가득 채웠지요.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이곳 성전을 거할 처소로 지정하시면서 늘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에스겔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더불어 43장, 어제 읽은 43장 13절 이하에서는 성전 안에서 제물을 태우는 곳인 번제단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기에 앞서서 이곳을 8일간 정결케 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지시하셨습니다. 번제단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 나온 사람들이 자기가 가져온 제물들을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 태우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단의 그 거룩함과 그리고 정결함을 강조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44장 1절을 보시면 성전으로 들어오는 여러 문들 중에 동쪽 문이 닫혀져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 동쪽 문은 어제 하나님의 영광이 밖에서 성전 안으로 들어오고자 하실 때 통과하셨던 문이었습니다. 성전 안뜰에 있었던 에스겔이 천사의 인도함을 받아서 다시 성전 바깥쪽으로 이동해 도착해 보니 그 동쪽 문이 굳게 닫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 하나님께서 직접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 둘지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첫째는 동쪽 문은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사용하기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맨 처음 통과하신 곳, 즉 하나님의 영광이 스쳐갔던 이곳은 거룩한 곳이기에 사람에 의해서 이곳이 부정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또한 둘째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이곳 예루살렘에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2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동쪽 문이 하나님의 유일한 출입문인데 그 문을 잠그다시피 스스로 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 밖으로, 즉 예루살렘 밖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밖으로 나가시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성전을 세우시며 또한 심판을 받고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을 다시 이곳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불러오실 계획을 갖고 계시는데, 당신의 백성들에게 꼭 먼저 확인받아야 할 사항이 하나님께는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안과 밖에서 행하였던 그 가증한 일들을 참회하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규례와 율례들을 귀로 듣고 또 마음으로 몸으로 행할 것인가의 여부였습니다. 예를 들어 심판받기 전 성전 제의를 담당하던 전담하던 이들은 레위인이었습니다. 모세의 형인 아론의 후손들이지요. 그런데 이들 레위인들이 우상을 따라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일에 앞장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성전에서는 이들을 성전 문지기요 사독 계열 제사장들 옆에서 수종드는 역할만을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맡기시겠다라고 오늘 이야기하시는데, 이 말씀은 참으로 충격적인 것입니다. 12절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리고 참된 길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하기는커녕 오히려 자기들이 성전 안에서 더 사악한 가증한 우상 숭배를 행해왔던 레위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성전 문지기로 좌천시켜버리겠다라고 하신 겁니다. 반면 솔로몬 때부터 제사장의 한 축을 담당했던 사독의 후손들은 새로운 성전에서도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나아가 예배자들이 가져온 제물의 기름과 피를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 역할을 앞으로도 계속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16절입니다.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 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사독의 후손들도 레위인이긴 했지만 심판 직전까지 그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지켜 행해왔기 때문입니다. 다른 레위인 제사장들은 우상숭배 및 자기 욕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자기의 직분을 이용하였지만 사독의 후손들만은 오로지 하나님의 뜻과 규례만을 지키며 성전 직무를 잘 감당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사독 제사장들이라고 하여서 새로운 성전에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를 담당하는 역할을 맡게 될 것이다 라고 자신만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15절 이하에서 마지막 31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사독 자손 제사장들이 새로운 성전에서도 늘 거룩하고 또 속된 것을 구별할 줄 알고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할 줄 알기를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23절 23절을 보실까요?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이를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또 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사독 계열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요청하시고 명령하시는 것은 정결함이었습니다. 제사장이란 직분이나 또 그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라 한다면 하나님과 또 모든 사람들에게 정결함과 거룩함 또한 신실함으로 살아가야 할 사람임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계속해서 강조하여 에스겔에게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에스겔 44장의 말씀은 우선은 저와 같은 목사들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참된 목사 아니면 진실한 목사의 여부는 그가 어떤 학교를 나왔는가, 어떤 학위를 받았는가, 그가 입고 있는 목회자 가운이 얼마나 화려한가, 그가 어느 어느 교회를 거쳐서 담임 목사가 되었는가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진실함과 거룩함 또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에 따라 그가 지금 참된 목사요, 지금 진실한 목사인지가 판가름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바라보고자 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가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받았는지 여부를 확인코자 하셨던 장면이 오늘 44장에 나옵니다. 마음속의 부정직함과 정결치 못함, 욕심과 욕망의 덩어리들은 모두 할례를 통해 깎아내 던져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영으로 깨끗하여지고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을 가리켜 우리는 마음의 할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 에스겔 말씀 44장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겔 말씀 44장을 통하여서 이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과 도전 그리고 응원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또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코로나19로 신음하며 또 아파하는 우리나라와 또 온 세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소서, 치료하여 주소서, 하나님 고쳐주옵소서. 이것들과 맞서 싸우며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이들이 지치지 않고 힘을 얻어 이 모든 일에 함께하며 코로나19를 어서속히 몰아내고 또 없애는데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소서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